사랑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사랑이가 학교 간 사이에 아빠가 동대문 장난감 시장에 가서 짜자자잔 이렇게나 많은 푸시팝을 또 사오셨어요. 와, 여러분 빨리 한번 눌러볼까요? 너무 기대돼요, 사랑이. 자, 그럼 사랑이가 첫 번째로는 캐릭터 친구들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가재를 한번 눌러볼 건데요.
네.
가재가 여기 눈이 있잖아요.
네?
근데 눈 있는 쪽은 소리가 잘 안 나고요. 뒤가 소리가 잘 나요.
뒤집어서. 오, 괜찮네.
문어 쌍둥이가 있어요.
<laughs> 빨간색, 노란색 문어. 눈을 눌러볼까요, 눈?
눈 안 눌려요. 뒤에 이렇게 안 눌리게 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뒤집어 놨구나, 사랑이가.
네, 그럼 한번 눌러볼게요.
예. 문어 친구들입니다, 여러분. 오, 소리 괜찮은데?
완전 좋죠?
오.
이거는 오리 푸시팝이에요.
오리 푸시팝. 근데 좀 이건 뭔 다른가요, 사랑아, 이거는?
완전 다를 거예요.
뭐가 달라요?
눌러볼게요.
예? 어? <laughs>
이걸 빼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
예. 아. 아, 이 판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구나.
맞아, 그냥 이거는 일반 푸시팝이에요.
음.
이렇게.
이건 그냥 일반 푸시팝인데.
네, 최고!
어, 재밌다, 재밌다.
오, 시끄러워, 시끄러워.
어.
자, 그리고 이게 제일 싼 푸시팝이에요.
제일 싼 푸시팝 뭔데요?
팔찌 푸시팝.
아, 팔찌 푸시팝 천 원이에요, 천 원.
천 원.
네. 올라왔어, 올라왔어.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소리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팔찌 푸시팝도 나왔다는 거.
이런 식으로 팔찌 낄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요런 식으로.
응.
네, 끼면 됩니다.
참 이쁘네요.
아.
이번에는요, 사랑이가 어몽어스 눌러볼 거예요.
네. 어몽어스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건 달리는 어몽어스고 서모, 서 있는 어몽어스도 있어.
그리고 서있는 어몽어스도.
맞아.
근데 여러분, 이게 불량이에요.
왜요, 왜요, 왜요?
이게 이거를 다시 하면은 얘네가 다시 막 들어가요.
아, 쏙쏙 들어가네.
네, 이렇게.
아하. 미안해, 아빠가 하나 잘못 사왔다.
으, 그래도 한번 눌러볼게요.
<laughs> 눌러볼까요? 어몽어스. 소리는 좋은데?
소리는 꽤 좋다.
오, 소리는 좋아요, 여러분. 어몽어스입니다. 초대형 어몽어스. 우와.
대박이다.
<laughs> 오.
근데 이게 불량이긴 했지만 그래도 소리만큼은 정말 좋네요.
네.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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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다음은?
짜잔! 나비!
우와, 나비가 날라옵니다. 홀럭홀럭.
무지개 나비!
야, 근데 나비가 상당히 크다, 그치?
그쵸? 엄청 커요.
와, 여러분 나비 너무 이쁘죠?
한번 눌러볼까요?
보세요. 와, 나비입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엄청 많은데?
근데 이거 소리가 완전 좋다.
잘 눌립니다, 여러분. 잘 눌려.
되게 스무스하게 잘 눌려요. 근데 하나씩 누르면 소리가 좀 더 좋아요.
와. 음. 야, 근데 이렇게 멀리 보니까 나비가 너무 이뻐.
네. 진짜요?
어.
저는 이 큰 초대형 푸시팝 중에 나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거 나비 완전 신상이야, 사랑아. 나비. 와, 와, 진짜 크다. 근데 사랑아, 나비가 제일 비싸요, 지금.
네? 진짜요?
오.
이게 제일 비싸대요, 여러분들.
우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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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이번에는 사랑이가 퍼즐 푸시팝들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사랑아, 이거 완전히 초신상입니다.
네, 신상들.
초신상.
일단 사랑이는 요거 먼저 한번 눌러볼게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진짜 퍼즐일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 뒤집었어. 와우.
진짜 퍼즐 맞습니다.
진짜 퍼즐 맞습니다.
<laughs> 조각조각에 났습니다.
하나하나씩 조각조각 났어요, 여러분. 야, 이제 이런 팝잇도 나오네.
푸시팝도 있어. 이거를 사랑이가 한번 맞춰볼게요.
자, 일단 한번 맞춰볼게요, 여러분.
일단 빨간색, 민트색,
자, 빨간색 들어갔고요. 민트,
그다음에 노란색, 그다음에 이렇게 주황색, 주황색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초록색, 초록색, 그다음에 여기다 파란색을 넣어줄게요. 파란색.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라색.
보라색,
이렇게 넣어주면 끝!
짜잔! <laughs> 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사랑이가 눌러볼게요.
근데 사랑아, 소리도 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한번 사랑이가 눌러볼게요.
오케이. 와, 소리 상당히 커.
대박.
와우. 야, 느낌이 어때, 사랑아, 이거?
완전 쫀득쫀득해요. 완전.
와. 짜잔!
대박.
와, 이거 좋다. <laughs> 와, 좋아요, 여러분.
최고입니다. 최고.
이거. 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이거 완전 최고.
<laughs> 네.
완전 강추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요런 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야, 이런 푸시팝도 있어요. 퍼즐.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껴진다, 껴진다. 오, 이것도 이쁜 푸시팝인데, 퍼즐 푸시팝.
한번 눌러볼게요.
자, 한번 눌러볼까요? 와, 이 소리 달라.
우와, 이거 완전 좋아.
와, 여러분, 이거 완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이거.
이거 진짜 쫀득해.
와, 와우. 듣는 소리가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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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우와.
진짜 고급 푸시팝이다.
<laughs> 근데 사랑아, 이거 네 개에 천팔백 원.
대박.
<laughs> 우와.
짠.
야, 이런 푸시팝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우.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최고입니다. 강추 강추.
최고입니다. Good.
이번에는 아빠가 사온 초대형 파스텔 푸시팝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자자잔.
와, 엄청 크죠?
사랑이가 이 하트 먼저 눌러볼 건데 전에 있던 하트와 비교를 해보면 짜잔.
음. 네. 오, 완전 색깔이 확 달라요. 그렇죠?
그쵸?
네.
사랑이는 이 파스텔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자, 한번 그럼 파스텔 푸시팝 하트를 한번 눌러볼까요?
시작!
오, 오, 느낌이 어때요, 사랑아 지금?
완전 쫀득쫀득해요. 이번에 아빠가 사온 것들은 거진 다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
음. 아, 점점 이게 업그레이드가 되나봐, 소리가 더 잘 나는 것 같아.
맞아요.
오, 괜찮네, 괜찮네.
하트 끝났습니다.
하트. 자, 다음은 뭘로 한번 눌러볼까요?
육각, 이거 팔각형, 팔각형 한번 눌러볼게요.
팔각형입니다. 네. 자, 이번에 팔각형 눌러볼게요.
시작.
아, 하트에 비해서 소리가 조금 덜 나는 것 같아.
조금 근데 쫀쫀함은 있어요, 일단.
응. 아, 쫀쫀함은 있어요?
네.
쭉 한번 눌러볼까요?
쭉이요? 잘 안 돼요, 얘는.
아, 이건 잘 안 되네. 네.
아쉽게도 얘는 잘 안 되네요.
아하.
팔각형은 좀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이 동그라미 원, 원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아, 동그라미. 오, 동그라미 느낌이 어떨까요?
눌러볼게요.
네. 오.
오,
오. 자, 사랑이가 파스텔 푸시팝, 초대형 푸시팝을 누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네.
짠! 이 네모인데요.
짜잔.
이 네모가 저는요, 짜잔, 이렇게 무지개로 되어 있어요.
사각형. 네. 자, 요렇게 두 가지 색깔이 있는데, 어, 파스텔이 참 이쁘네.
네. 파스텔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네네네.
파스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푸시팝입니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오! 오! 이거 소리 좋다. 와우! 오!
여러분, 이게 제일 좋아요.
어, 느낌 제일 좋아.
이게 제일 좋아요. 소리가 제일 좋아요. 그죠, 아빠? 오늘은 사랑이 아빠가 동대문 장난감 시장에 가서 신상 푸시팝들을 사오셨는데요. 사랑이는요, 요 네모 푸시팝하고 요 퍼즐 푸시팝이 소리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소리가 가장 좋으셨나요? 아, 그리고 푸시팝은 언제까지 도대체 신상이 나올 걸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